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고도를 자랑하는 고장 태백. 그런데 이곳에서 바다의 향기를 진하게 느낄 수 있다는데요. 아주 오래전 고생대 생물로 가득했던 수억 년 전의 태백의 바닷속에 다이빙하는 특별한 여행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생대, 중생대, 고생대 되게 다양한데 고생대 박물관이 있어요, 여러분. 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제가 여기 나왔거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선생님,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예, 여기는 태백 구문소 하천에 있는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떤 걸 볼 수 있을까요?
예, 저희는 여기 고생대 지층입니다. 예, 약 5억 년 전에 이곳은 하와이와 호주 근처 중간에 적도에 위치해 있었고 5억 년 동안 이동해서 현재 위치로 있었고 그 중에서도 얕은 바닷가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얕은 바닷가에 살던 많은, 많은 고생대 생물인 삼엽충을 비롯한 완종류, 복종류, 두족류 화석이 많이 발견돼서 우리나라의 유일하게 고생대 자연사 박물관이 여기서 2010년도에 개관하였습니다.
박물관은 3층 규모로 1층에서는 태백의 구문소 일대에서 발견된 화석과 암석들이 전시돼 있고요. 2층과 3층에서는 고생대 생물을 시대순으로 관찰할 수 있는데요. 화석뿐 아니라 체험과 게임을 가미한 영상 코너들을 통해 고생대를 즐겁게 탐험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약간 미역 같기도 하고 요 생물은 뭔가요, 선생님?
예, 이게 이제 고생대가 펼치적이 시작 전인 5억 4천만 년 전 이전에 약 6억 5천만 년 전에 살았던 최초의 다세포 생물이라고 했습니다. 요 놈들이 전부 다 호주 에디아카라 언덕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에디아카라 동물군이라고 그 당시의 시대를 갖다 에디아카라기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고생대가 펼쳐지게 살았던 약간 식물인지 동물인지 알 수 없는 애매모호한 놈들인데 동물입니다.
응? 식물이 아니라 동물이라고요? 헉, 너무 특이한데요?
예, 보시면 그죠.
네.
나뭇잎 같기도 하고 바위 같기도 하고 그죠.
네.
저 위에 하나 그죠. 저 위에 보시면 그죠. 사이클로메두사 해파리 같은 놈 있죠 그죠.
네.
예, 그런 놈은 동물인지 알 수 있지만 이렇게 보면 좀 더 식물같이 보이죠. 예, 동물입니다.
그럼요.
엄연히 무엇을 먹고 사는 놈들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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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동물로 나눠지는 생물이었다라는 거네요. 와, 여러분 이거 모르셨죠? 네, 꼭 오셔서 한번 꼭 보시기 바래요. 태백 구문소 일대 암석층에서는 태백형 삼엽충인 8개 마디 절지동물을 비롯해 고생대 바다생물 화석이 대거 발견됐는데요. 때문에 구문소 일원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박물관에서는 태백의 석회암 지층에서 발견된 삼엽충 화석은 물론 캄브리아 시대 대표적인 동물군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서 딱 멈추셨는데요. 멈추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전기 고생대 약 5억 4천만에서 4억 9천만 년까지 살던 생물들을 여기에 화석으로 전시해 놨습니다. 예. 그래서 화석을 발견을 하고 그 화석을 그죠 통해서 우리가 이런 생명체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전기 고생대 캄브리아계 때 가장 포식자인 아노말로카리스, 예, 요 놈이 한 60cm 정도까지 컸답니다. 예. 그래서 요 놈이 맨 처음 발견될 때 뭐 몸 전체가 발견된 게 아니고 요 앞에 촉수부분이 먼저 발견되고 입이 발견되고 따로따로 발견됐어요.
그러면
그래서 이놈 별명이 좀 새우같이 생겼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상한 새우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러나 하여튼 최대 포식자였고 요놈들이 삼엽충 주로 많이 잡아먹었답니다. 예, 그래서 아노말로카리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죠, 할루시제니아 그죠 있고 그죠, 약간 좀 가시가 다 돼 있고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알 수가 없는 놈입니다. 그죠? 예.
네.
그러면 여기 뭐 창고기 비슷하게 생긴 놈인데 그죠, 오토이아라는데 주로 이제 요 당시에 물고기들은 그죠, 지느러미가 없이 그냥 갯벌이나 모래속에 숨어서 살았다가 이렇게 잡아먹고 살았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나 척색이 있었답니다.
아.
척색이. 근데 그것이 나중에 척추동물로 진화하게 됩니다. 예, 예.
아. 교과서에서만 봤던 고생대 생물 외에도 또 생소한 다른 생물들까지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드디어 어딘가 익숙한 생명체들이 눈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데본기가 되면서 고대 양서류들이 바다에서 육지로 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laughs> 양서류가 나왔다. 양서류 약간 뭐랑 뭐랑 합쳐진 듯한 느낌인데 저만 그런 느낌인가요? 선생님 맞아요?
아, 예. 뭐 좀 인자는 육지 환경이 좀 나오고 있죠. 그 전에 전기고생점은 바다 환경이었는데 생명체가 이제 드디어 생명체가 육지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네. 네.
예. 예.
아, 육지에 나타난 생명체다. 이 친구의 이름은 뭐예요?
예. 예, 저 위에 육지로 올라옴이, 최초로 육지 올라옴이 이크티오스테가랍니다. 예.
아,
자, 그래서 중기고생대가 이제 펼쳐지는데, 그죠? 그 중기고생대가 실루리아기 대봉기가거든요.
음,
그래서 실루리아기는 그죠? 약 4억 4천만부터, 그죠? 대봉기는 한 3억 6천만까지 이어집니다. 요 당시에 처음으로 이제 실루리아기의 육상에 최초 식물이 육지에 나옵니다. 그죠? 그 당시에 이제 보통 이제 오존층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식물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많은 산소가 벌써 전기고생대 만들어지가 산소가 많이 육지로 올라간 거예요.
아,
그래서 식물이 나타나면서 이제 육지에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바다에 그죠, 많은 어류들이 생기게 되죠.
네.
예, 그래서 아까 전에는 그죠, 전기고생대는 주로 그죠, 턱이 없는 무악 갑주 어류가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턱이 있는 악구류 이제 고기들이 나타납니다.
맞아. 네.
물고기들이 나타나면서 연골 어류, 경골 어류, 그다음에 판피류, 턱이 있는 판피류 이런 들이 막 나타나서 어류 시대가 펼쳐집니다. 자, 그 어류 중에서 경골 어류 중에서 뭡니까? 허파를 가진, 배를 가진 어류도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자기네들 걸 먹고 먹히는 관계가 심해지니까 육기 어류, 즉 뭡니까? 팔다리에 그죠? 지르르미가 팔다리로 변하면서 손발이 가지고 있는 그죠? 물고기가 나타납니다. 그놈들이 사지동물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그놈들이 나중에 양서류로 진화하게 되고, 그놈들의 한 무리가 그죠? 한 종이 육지로 올라온 놈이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 물 근처에 살다가 마지막으로 육지로 올라온 놈이 이크티오스테카다고 이렇게 봅니다.
네.
예.
어떻게 보면 되게 역사적인 순간의 한 부분을 모형화해서 만들어 놓은 거네요.
예, 예.
아, 상징적인 모습까지 있어가지고 여러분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요. 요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생생하게 재현된 지구 생태계의 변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 흥미롭기도 그리고 신비롭기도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화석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이 공간은 어떤 전시실인가요?
예, 이제 고생대의 마지막 긴 후기 고생대에 왔습니다. 예, 여러분 후기 고생대는 그 유명한 석탄기와 페름기가 있습니다. 자, 이때부터는 그죠. 지구가 아주 따뜻해지고 산소 농도가 굉장히 높아지면서 많은 산림을 형성을 했죠. 그죠.
네.
보시다시피 나무들이 밀림지대죠.
오, 울창해요.
그죠.
네.
예, 그래서 나무들이 한 20, 30m까지 컸고, 그죠. 주로 이때는 양지식물이 있는데 페름기에 가면서 그죠. 이제는 거치식물들이 지금 소나무, 은행이라는 거치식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저 요 앞에 보는 것이 그죠. 주로 그죠. 양지식물, 고사리 화석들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나무 화석입니다.
네.
예.
시대가 흐를수록 공룡을 비롯해 우리가 잘 아는 생명체들이 반겨주는데요. 초기 파충류는 우리가 아는 공룡에 비해 크기가 4에서 50cm 정도 작았다고 합니다.
아니, 선생님 잘 걸어가다가 왜 또 여기 멈추신 거예요? 네.
아, 예. 여기에도 역사적인 동물이 있기 때문에 잠깐 썼습니다. 예. 자, 보시다시피 이제 석탄기에는 양서류 시대였어요. 양서류 시대다가 주로 이제 이때부터는 그죠. 파충류가 생기기 시작하죠. 예.
오.
파충류는 그죠. 양서류보다 진화된 동물입니다. 예.
네.
파충류는 그죠. 건조한 곳에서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속에서 알을 놓는 양서류와 차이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주로 지금 우리 인간도 그죠. 배에다가 알을 놓는 파충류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페름기 와서 파충류 시대가 열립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인 파충류 중에서 그죠.
네.
요 보다시피 그죠. 이런 큰 파충류가 많았어요.
아.
그죠. 예, 그러면서 깃대에 달린 파충류도 있었어요. 이렇게 그죠. 디메트로돈이라는 그죠. 예, 뭐 펠리코사우루스 쪽에 속하는 건데 이놈들이 굉장히 그죠 많았습니다. 그죠? 공룡같이 보이지만 공룡은 아닙니다. 그죠? 예, 깃대에 달린 그죠 파충류예요.
오.
예, 예, 그러면서 이런 발록류라고 자 이런 놈들을 그죠 수궁류라 하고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그죠 이놈들이 페름기에 다 죽습니다.
네.
그죠? 예, 페름기 대멸종을 통해서 다 죽고 조그만 놈들이 살아남아서 포유류형 파충류거든요, 이놈들이.
아.
그죠?
네.
포유류형 비슷하죠. 포유류 비슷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조그만 놈들이 살아남아서 중생대에 한 부류가 공룡이 되고 한 부류가 포유류가 되는 겁니다. 예, 예,
아, 그 나눠지기 전에 있던 포유류네요.
예, 예.
약 2억 5천만 년 전의 지구는 페름기 말기라고 부르는데요. 후기 고생대 대멸종이 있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질시대를 통틀어 가장 큰 규모의 멸종, 후기 고생대 페름기의 대멸종으로 고생대는 막을 내리고 이른바 공룡의 시대인 중생대라는 새로운 지질시대가 열리게 되는데요. 과연 페름기 지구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 이제 대멸종이 일어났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선생님.
예, 고생대가 이제 마지막으로 끝날 때 페름기 대멸종이 일어납니다. 그죠?
네.
예, 그 이전에 그죠? 오르도비스키 대멸종도 있었고 데본기 대멸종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아주 강도가 센 페름기 대멸종, 약 90, 지구상에 그 당시에 95% 생명체가 다 죽었습니다. 예, 다 죽은 원인은 그죠? 시베리아의 그죠? 화산 분출, 그죠? 시베리안 트랩이랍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현무암들이 강같이 흐르면서 서유럽을 다 덮을 만한 그런 용암이 분출되어서 많은 생명체가 다 죽었습니다.
네.
그 외에도 뭐 운석 충돌도 있고, 그죠? 이제 그 당시에 또 이제 지구가 한 대륙으로 뭉쳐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판게아의 영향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죠? 대륙이 부딪히면 여러 가지 그죠? 지진 현상이라든지 이런 게 막 일어납니다. 예, 그 원인에 의해서 주 원인은 그죠? 시베리아 화산 폭발에 의해서 페름기 대멸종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서 95%가 대멸종한 시기가 도래하게 됐다고 합니다.
드디어 인류가 등장한 신생대로 들어서는 순간. 우리 눈앞에 없다 해도 우리보다 먼저 이 대지 위를 거닐었던 존재들과의 특별한 만남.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머나먼 과거의 지구에서 포유류의 번성기 신생대까지 놀라운 시간여행을 여러분도 태백에서 꼭 경험해보세요.
드디어 이제 인류가 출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예. 이제 드디어 이제 신생대에 왔습니다. 그죠? 신생대부터 그죠? 신생대는 약 6,500만 년부터 현재까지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신생대 제4기에 인류가 출현하는데 약 200만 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4기를. 그죠? 자, 그래서 그 이전에 그죠? 500만 년 전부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그죠? 유명한 그죠? 아프리카에서 출현한 그 원숭 영장류의 한 분류 중에서 그죠? 직립 보행을 했던 최초의 뭐 원숭이 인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랬고, 그러면서 나중에 한 200년 후에 그죠? 호모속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호모 하빌리언스, 뭐 하여튼 뭐 도구를 많이 만들었던, 뗀석기를 만들었던 그 호모 하빌리언스.
네.
자, 그다음에 호모 에렉투스, 불을 사용했던 호모 에렉투스. 그다음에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 예. 그리고 한 20만 년 전에 나타났던 호모 사피엔스, 예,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뜻의 호모 사피엔스가 20만 년 전에 나타나서 모든 호모족들을 다 이기고, 그죠? 현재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의 후예입니다. 예, 예.
맞아요. 저희는 호모 사피엔스의 후예잖아요.
예.
네. 네, 고생대부터 지금 이렇게 쭉 돌아서 인류의 출현 시점까지 와서 모두 박물관을 쑥 훑어봤는데요. 여러분도 박물관에 오셔가지고요. 역사와 함께 지금의 우리의 찰나의 순간까지 한 번 더 깨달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